씨. <laughs> 야, 재밌다. <laughs> 아니, 뭐 카트라이더야? 카트라이더 망했지. 아. 오이, 씨. 신봤다. 아니, 다이아가 나온다고? 낚싯대가 하나 있네. 뭐가 나올까? 진흙 벽돌 담장. 오, 좋은 건가? 공중 화장실 같은데 느낌이? 오! 오! 아이, 씨발! 아, 내 낚싯대. 좆됐다. <laughs> 아우, 날씨 개춥네, 진짜. 오? 잠깐만, 물양동이? 재밌는 게 생각나버렸. 물을 붓고. 오! 오! 오, 씨발! 좆될 뻔. 미쳤다, 응회암. 응회암은 베트남에서 만들어진 건가?
구독.
야, 기분 좋다. 아니, 보트. 레전드. <laughs> 야, 재밌다. <laughs> 아니, 뭐 카트라이더야? 카트라이더 망했지. 아. 어, 철블록. 미친. 야, 간지 나는데? 아, 뭐야. 아! 아니, 개 같은 거, <laughs> 씨발. 방금 만들었는데 신발을 하나 더 주면. 그랬나봐.
구독.
오, 씨. 신봤다. 아니, 다이아가 나온다고? 쉣. 와, 이 맛에 낚시하는구나. 깨달아 버렸다. 사치를 좀 부려볼까? 갑바 하나 만들고 투구까지. 이거지. 오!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하이하고 신발만 안 만들었는데 여기서 딱 나오네. 오! 오! 아! 안 돼.